결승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빨간색 정영재, 파란색 김윤중 선수예요. 두 선수의 대결. 정영재 선수가 오늘 선봉으로 출격해서 김윤중 선수를 만났습니다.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해냈습니다.
네, 어떤 식으로 김윤중 선수의 그 힘을 꺾어 놓을지가 또 중요한 정영재 선수인데요. 어, 김윤중 선수가 힘 하나만은 진짜 엄청납니다. 예, 뭐 이, 가끔 이 실수를 예, 좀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서의 그런 이 뽑아낼 수 있는 건 물량 자체는 엄청날 정도로 어, 좀 대단한 그 선수 중에 하나예요.
네, 지금 가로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고 이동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오늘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공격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상대의 언덕을 좀 장악하기 쉬운 포지션에 있는 정영재 선수 입장에서는 확실히 뭐 상대가 추가적인 멀티를 하는 틈, 그리고 병력을 좀 약간 소비하는 타이밍, 뭐 이런 것들을 좀 노리면서 빠른 전진 이런 것도 지금은 아, 머릿속으로 계획할 수 있을 만한 위치는 일단은 만들어졌습니다.
네, 타이밍이 좋은 선수가 정영재거든요. 자, 김윤중 선수는 게이트를 올렸고 이후에 가스.
그렇죠.
김윤중 선수가 또 뭐 개인 리그에서 어, 성적을 또 낸 적이 있었고, 예, 이후에 뭔가 약간 연습을 안 한다 하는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실제로 예, 팀 단위 리그에서는 본인의 역할을 너무나도 잘해주면서 팀을 결승에 끌어올린 또 주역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다승 랭킹에 좀 이름을 올릴 정도로 김윤중 선수 꾸준한 성적을 내주고 있고, 과연 결승 무대에서도 그 역할을 해낼지 들어가서 봅니다. 가로 방향 확인. 올라가는 건물까지 보고 뒤로 좀 물러서요. zealot 하나, 뒤에서 dragoon 하나가 오고 있는데요. 거의 완성됐고, 오오오오, 자, 완성, 오, 됐어요.
아, probe가 길을 막았는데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여기 머신 샵 붙이고 있습니다. 뒤로 빼고 dragoon 하나 들어왔고, dragoon dragoon dragoon.
저 이거 생각보다 초반에 너무 세게 나옵니다.
오, 네, 지금 맞으면서요.
자, 근데 이 벙커와 지금 맞대결할 필요는 없고요.
자, 밀고 들어와서 지금 여기 마린 하나, 오, 들어가 버렸어요. 자, 마린 하나, 오, 길막 길막, 와, 야, 정영재, 정영재, 이야, 하나 좀 끊어냈고,
어, dragoon이 네, 난입되지를 못했습니다. 지금은 예, 마린이 나오면서 네, 나오는 유닛들을 좀 예, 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 만들어줬었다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올라왔었던 병력은 손해만 봤습니다.
와, 네, 탱크가 바로 나왔고요. 여기 넥서스 서로 앞마당.
예, 그래서 지금 사업을 좀 일찌감치 눌렀던 것도 현재로서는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내고 난 이후에 정영재 선수는 바로 확장을 올렸어요.
네, 마린과 에스씨브이로만 이제 상대의 one zealot 그리고 이제 one probe dragoon까지 잡아낸 상태에서 멀티를 바로 시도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됐기 때문에 수비를 하면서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출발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로보틱스 이후에 삼 게이트 상대의 공격적인 플레이가 계속 의심이 될 만한 자리거든요.
네, 추가 게이트.
다리 쪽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이 가로 방향에서 탱크 두 개 밀고 들어갑니다.
예.
와와와와와.
어,
큰일 났죠. 예.
야.
테란 입장에서는 프로토스의 병력을 초반에 그냥 거저 먹었기 때문에 이런 이 역공격 충분히 가능했었거든요.
네. 네.
네.
vulture까지 보내고 있고 타이밍 러시 잘하는 정영재예요.
예, 공격적인 플레이를 워낙 또 선호하는 데다가 이쪽 다리 쪽만 어느 정도 아, 테란이 병력을 진출시켜서 잡아놓으면은 좁은 구역에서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탱크 둘 남아있고 마린과 vulture가 마인까지 장착한 상태에서 앞마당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네. 와. 네, 지금 세 개로 지금 마인 매설까지 해놓으면서요. 자, 여기서 점사 점사. 자, 쉴드는 다 벗겨놨고.
아, 이게 마인이 문제예요.
네.
네. 자, 여기서.
마인으로 끌어당긴다라는 느낌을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 가질 못하고, 오, probe만 지금은
와, 이게 probe. Probe 찍어 잡아요. 지금 오 킬에 vulture 나오면 또 마인 매설이 가능하고. 자, 막아내면서 수리.
아, 또 리페어까지 지금 뒤에서 해줘.
오, 됐어요 이거.
아, 마인 다 매설이 됐어요.
아, 입구를 막았어요. 정영재 선수의 날카로운 타이밍. 자, 김윤중.
저 마인을 좀 제거해줄 만한 그런 맷집 역할을 해주는 그 이 병력이라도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전방에 쓰던 dragoon들이 다 아팠거든요.
네.
네.
들어가서 북사라도 유도할 수 있는.
아, 옵저버 나올 때까지 최대한 차분하게 기다려보자라는 이런 생각에 결국은 기다렸었는데, 자, 마인은 더 매설이 되고 탱크를 그대로 온전합니다.
네. 자, 일꾼 하나가 계속 수리를 하면서요. 자, 생명력을 연장.
아하, 아클라이트, 아클라이트 포가 너무,
와와와와와와 뒤로 컨트롤. 와와.
와, 탱크가 진짜 오래 살았네요.
네, 지금 장수했어요.
네.
그리고 어우! 잡아냈습니다. 시간도 끌렸고 앞마당에 피해 누적됩니다.
네, probe도 좀
여기도 옵저버를 통해서 확인.
공략도 좀 어렵고, 공략도 어려운 데다가 추가 확장 기지를 가져가기에도 앞마당 복구가 좀 시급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 테란이 또 예, 언제 튀어나올까 항상 노심초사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참 복잡한 상황입니다.
네.
아, 그 와중에 숨어있던 vulture가, dragoon이 분명히 이쪽 길을 막고 있었는데 숨어있었던 vulture가 오른 probe를 또 잘랐어요.
어우. 네. 미네랄 필드 쪽에 숨어 있었어요.
네, 재차 지금은 또 가죠.
Vulture 지금 보내면서 와, 입구 하나 끊고요. 언덕. 오!
와, 되는 날이네요, 말 그대로.
언덕 데미지. 네. 오우. 리버 테크 올라간 거. 와, 세 기.
아,
자, 그 와중에 소, 예, 속업 셔틀 활용을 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면서 타이밍을 좀 만들어 보겠다, 타이밍을 좀 늦춰보겠다 이 생각을 지금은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지금은 테란도 어, 사벌처 드랍 이런 거 지금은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
아래로. 네. 오. 지금 스캔 뿌리면서 이제 옵저버 제거하고요.
시야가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프로토스는.
네. 이쪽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건 뭐 스캔 두 방 뿌려보면은 예, 좀 요리해 먹기 딱 좋은 상황이거든요. 여기 트리플 없다.
네.
예, 본진 가는 게이트웨이가 저 정도 있다. 그러면 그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네, dragoon 이제 배치하는데요.
들어가면서 여기서 미네랄 필드. 자, 소소한 피해를 오우 두 개.
가장 뿌려보고 예, vulture 남는 거 있으면 또 이, 나눠서 예, 내리는 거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하나 또 예, 내렸던 것 같네요.
네.
앞마당에 또 남은 vulture 하나 내려가지고 예, 세 군데에 지금은 dropship 하나로 vulture를 흩뿌려 놓는 모습이었죠.
오. 예. 그냥 두세 개씩 데려가요. 이번에도 세 개. 여긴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 견제 한 번에 또 최적화는 좀 느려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테란 입장에서는 이제 뭐 이 트리플이 없는 프로토스 상대로 이 경기를 치르다 보면은 지금 계속 zealot dragoon들 하나씩 녹아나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잡지 않더라도 먹은 자원이 없으니까.
오.
그래서 조금은 이 어, 천천히 시즈 모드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서 전진을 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이 위치에다가 일꾼을 먼저.
아, 리버도 하나 잡, 예, 잡혔어요.
와, 이거 하나 터졌어요. 리버로 시간 끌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네, 물량을 어쨌든 지금은 보완하기 위해서 리버로 최대한 과속 방지턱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안 되고 물량 차이가 아, 눈에 보기에도 좀 나는 상황이라 멀지 않은 거리에서 다리 쪽까지만 진출하면 프로토스는 숨 막히거든요.
네. 트리플도 먼저 올리고 있는 정영재 선수고요. 지금 물량 화력에서도 앞서 나갑니다. 인구수 격차가 삼십. 아우! 이거 좀 터졌고. 자, 찍어 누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맞이한 정영재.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예, 정면의 전투에서 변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
네. 자, 견제를 통해서는 이득을. 오! 여기 셔틀 터지고. 다크.
아, 다크.
아, 근데 vulture가 바로 반응을 해서 지금 어떤 견제도 안 통했고 있는 건 zealot dragoon밖에는 없는데 상대의 메카닉 물량은 너무 많습니다.
아. 네.
뒤쪽에.
네, 뒤에 시즈 모드 하고요. 탱크 숫자가 많아. 이업.
예, 이게 화력적으로 저 완전 지금 상대가 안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여기서 받쳐줄 수 있는 zealot이 없어요.
예, 뭔가 이제 아, 마인 끌고 들어가서 막 그 병력에 병력과 함께 폭사를 한다거나 하는 이런 이벤트도 만들어질 수 없게끔 아, 상황이 만들어졌었고 다 녹았죠, 병력은.
네. 야, 정영재 선수가 지금 밀어붙입니다.
자, 지제.
취재 결승전 선봉 정영재 선수의 김윤중 선수를 잡아내면서 팀의 일 승을 안겨줍니다.
아, 김윤중 선수가 초반부터.